이제 뭐 역삼동을 강남구의 노른자 땅이다.
자, 그러면 큰 박수 부탁드릴까요?
시작하면 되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네오비 125기 2조 지역브리핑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를 맡게 된 저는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녹색부동산 공인중개사 이강입니다. 저희 발표 제목은 메가톤급 호재와 장점이 우글거리는 역삼동 6억 원대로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제가 이제 부동산에서 손님들이랑 투자하시러 오시는 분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강남권에 뭐 아직도 개발할 데가 더 남아있냐, 뭐 호재라고 부를 만한 게 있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투자를 그 강남권이 좋아서 투자를 하러 오셨는데 장점이 뭐 어떤 장점이 있는지는 제대로 잘 모르시고 그냥 이제 좋다 뭐 이 정도로만 보고 알고 계시길래 그런 부분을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해봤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자료의 내용 순서는 간략하게 역삼동의 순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역삼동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고, 그리고 역삼동에 가지고 있는 장점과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보고, 지금 역삼동 주변에서 개발되고 있는 개발 호재들, 그리고 역삼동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 마지막으로 역삼동에 투자할 수 있는 매물들은 어떤 매물들이 있으며 뭐 금액대는 얼마에 형성이 되어 있고 어떤 투자 방식으로 접근하면 좋을지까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제 역삼동의 지리적 위치인데요. 보시면 뭐 논현동, 삼성동, 대치동, 도곡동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뭐 꼭 이것 때문은 아닌데 이제 뭐 역삼동을 강남구의 노른자 땅이다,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가장 큰 장점 먼저 소개를 해드릴 텐데, 교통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삼동에 지하철역이 7개 지하철역이 있거든요. 역삼동에만 신논현역, 언주역, 선정릉역, 강남역, 역삼역, 선릉역, 한티역 이렇게 7개 지하철역이 있고, 이 중에서 뭐 신논현역이나 강남역, 선릉역, 뭐 선정릉역 같은 경우에는 더블 역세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2호선이나 9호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시민들이 이용을 하는 지하철 호선이고, 신분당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연장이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교통도 더 좋아질 예정이고, 그래서 지금 이 지하철역만 보시더라도 역삼동이 얼마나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한눈에 좀 파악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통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 장점으로는 학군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교통이라던가 뭐 아닌 다른 개발이 있는 이런 호재들 같은 부분에는 다른 지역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충분한 장점, 그런 충분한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인데, 강남의 8학군이 모여 있다는 점은 다른 지역에서 대체가 불가능한 장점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지도에 표시해드린 고등학교들 이외에도 다른 고등학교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표시해드린 학교들은 제가 실제로 역삼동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진학을 하면서 역삼동에 있던 제 친구들이 진학을 한 학교 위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이렇게 적어봤고, 그래서 이런 대체 불가능한 장점이 있는 곳이 역삼동이고, 뒤에서 좀 설명드릴 내용인데 학군이랑 같이 설명드리면 좋을 내용이 있어가지고 잠깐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대치동에 이제 학원가도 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좋은 학군에 진학을 하셔서 대치동의 학원가까지 같이 자녀분들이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자녀분들이 있으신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이 정말, 정말 큰 장점이라는 것을 저보다 더 잘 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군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는 1인 가구와 유동인구가 많은 곳인데요. 이 유동인구가 많다는 점은 수요가 많다는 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역삼동에 있는 상권들은 항상 활발하게 잘 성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특징들이 있고, 또 1인 가구가 많다는 점은 임대 수익을 원하시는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공실 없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동네가 역삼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 수익을 원하시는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투자 지역으로 인기가 많은 지역이 역삼동이고, 이런 특징도 있다는 것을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 다음 특징으로는요, 분홍색으로 이제 표시가 된 부분이 상업지역 면적인데요. 왼쪽이 강남역 기준으로 해서 왼쪽이 서초동이고, 오른쪽이 뭐 도곡동, 삼성동인데, 이런 지역에 있는 상업지역 면적을 다 합쳐야 역삼동에 있는 면적과 비슷할 정도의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역삼동은 상업지역의 면적이 많아서 땅의 가치가 높은 지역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장점으로는 잘 구축된 인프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강남역의 뭐 상권이라든가 영화관, 쇼핑센터 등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뭐 대치동 학원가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뿐만 뭐 정말 많은 대기업들이 들어와 있고요. 역삼역 주변에만 해도. 그리고 뭐 종합병원, 뭐 백화점 등등 정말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 지역이 역삼동이고, 대부분의 뭐 시설들은 역삼동에서 걸어서 뭐 한 10분 정도, 10분, 15분 정도면 다 이용을 할 수 있게 주변의 인프라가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특징과 장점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고, 지금부터는 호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이 국제교류 복합지구라고 해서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코엑스 일대에서부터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약 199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지역을 지금 개발할 예정인데요. 간단하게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무엇인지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국제 업무, 전시 컨벤션, 마이스 산업, 스포츠, 문화 엔터테인먼트가 융합된 서울 국제 비즈니스 교류의 핵심 공간으로 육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이제 숙박 공간도 들어가고 프라임급 업무 공간, 세계 수준의 판매 시설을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개발인 한 세 가지 정도만 뽑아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현대자동차 GBC 건설 예정 부지인데요. 여러 건물들이 지어질 예정이지만 그 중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105층까지 지금 건설이 예정이 되어 있고 건설될 예정이고, 이 정도 규모면은 주변의 그 롯데타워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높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멋진 건물이 들어갈 예정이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부분은 지금 여기 이제 104층, 105층 꼭대기층에 전망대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해요. 전망대가 설치가 돼서 일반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전망대에서 서울 전역을 바라볼 수 있는 서울시에서는 서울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잠실 종합운동장 마스터 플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잠실 종합운동장이 굉장히 노후화가 되어 있고 이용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이 건물만 리모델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한강과 탄천의 수변 공간까지 함께 어우러지게 리모델링을 해서 멋진 공원 공간으로 만들 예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되는 사업인데 영동대로 복합개발이라고 이제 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하 공간을 개발을 하는 사업이에요. 근데 면적을 한 종합운동장의 한 30배 정도의 면적을 지하 공간을 개발할 예정이고, 규모는 지하 7층까지 지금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뭘 만들 예정이냐면은 서울 동남권의 교통 허브로 만들 예정인데요. 현재 확정이 되어 있는 거는 GTX A 노선, GTX C 노선, 삼성 동탄선 등 많은 지금 교통들이 확정이 되어 있고, 이미 뿐만 아니라 지하철 그리고 이제 버스까지 다 지하로 다니면서 복합 환승센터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지하 1층, 2층에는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도 넓게 만들어질 예정이고, 상업적인 상권들도 많이 들어갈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이 지상 공간은 지금 현재는 영동대로는 그냥 넓은 도로예요. 이 도로인데 이 부분을 이제 차가 없는 곳으로 만들어서 이 전체를 공원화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지금 말씀드린 이 개발들이 다 개발되게 되면은 주변의 파급 효과가 정말 엄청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뭐 경제적 파급 효과, 일자리 창출 효과, 뭐 청년 고용으로 인한 실업 문제의 대안이 될 수도 있고, 뭐 교통, 숙박, 공연 연계 산업으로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무역 상거래 증진, 국제 행사, 뭐 이벤트 개최로 뭐 이미지도 제고될 수 있고, 이제 테헤란로의 업무축을 확장하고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국제교류 복합지구에 대해서 알아봤고, 호재가 아직 안 끝났습니다. 더 있어요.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도 이제 지하 사업을 할 예정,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지도에는 양재 IC부터 한남 IC까지만 표시를 해드렸는데 실제로는 동탄 쪽까지 연장이 되는 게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간을 지하도로로 만들어서 여기 구간을 한번 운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정체가 심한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이. 그래서 지하도로를 만들어서 정체가 좀 없어지게 한다면은 강남권에 대한 진입이 훨씬 수월해질 것이고, 이전보다. 그렇게 되면 뭐 수요도 많이 몰리게 될 것이고 뭐 인구도 많아지는 효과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지하도로를 만든 또 지상 공간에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미국의 센트럴 파크 공원을 벤치마킹을 해서 멋진 공원으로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 지하 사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 강남역 <clears throat> 이제 롯데 칠성 부지도 이제 재개발이 예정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강남역 신분당선을 기준으로 길 건너 오른쪽 편은 역삼동이고 왼쪽 편은 서초구예요. 그래서 바로 이제 이 강남역 바로 8번 출구 쪽에 있는 롯데 칠성 부지가 개발이 될 예정인데, 이 바로 옆에 삼성타운이라는 지금 멋진 건물들이 있는데요. 이 삼성타운의 부지의 한 2배 정도 되는 규모거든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재개발이 된다면 지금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뭐 호텔이나 쇼핑몰, 뭐 복합문화시설 등 이런 부분들이 들어오게 된다면 역삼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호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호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고, 제가 모아주택을 이제 역삼동의 가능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간략하게 모아주택이 뭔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모아주택이란 재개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대규모 재개발이 어려운 노후 저층 주거지를 소규모로 정비하는 사업인데요. 지금 당장 이제 그러니까 역삼동에서 모아주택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지금 당장 뭐 바로 되니까 뭐 빌라를 사두셔라 이런 의미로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니고, 실제로 모아주택 신청을 받았을 때 강남구에서 역삼동, 뭐 도곡동, 일원동 뭐 이런 동들이 신청을 했어요. 모아주택을 신청을 했는데 실제로는 다른 데는 다 떨어지고 지금 일원동만 지금 사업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가능성이라는 부분은 이 모아주택을 신청하기 위해서만, 신청하는 조건에 일정 그 지주들의 동의가 있었어야 해요. 그런데 이 그 일정 비율의 사람들이 동의를 해서 신청을 했다는 거죠. 신청을 한 지역이 역삼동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조건이 안 맞아서 떨어졌지만 그런 의지를 모아주택이라든지 개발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모여있는 지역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뭐 빌라를 투자하실 때 조금 고려를 하셔서 투자를 하시면은 이건 정말 가능성이지만 만약에 뭐 10년이든 20년 뒤에 나중에 빌라를 투자해 놓으셨던 게 이게 아파트로 변하게 되면은 그 가치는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로또급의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가능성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왜 역삼동을 추천을 드리냐면은 위에서 설명을 드렸던 뭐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이루어지는 그 주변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굉장히 비싼 지역이에요. 실질적으로 뭐 일반 저 같은 서민들이나 뭐 웬만한 중산층들도 진입하기 힘들 정도로 매매가가 엄청 높은 지역인데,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제 현실적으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호재들도 다 충분히 누릴 수 있으면서 일반인들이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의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는 역삼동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역삼동에는 빌라 매물이 투룸 기준으로 했을 때 3억 원대 정도에서 한 6억 원대까지 다양한 매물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빌라를 지금 당장 뭐 갭 투자를 하시라거나 아니면은 뭐 시세 차익이 단기적으로 발생하는 곳이니까 지금 당장 뭐 빌라를 사두시라거나 아니면은 뭐 지금 막 영끌을 해서 무조건 지금 한 채를 사두셔야 된다, 뭐 이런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절대 지금은 절대로 그럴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직접 빌라를 사셔가지고 역삼동에서 실거주를 하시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좋은 뭐 인프라들, 뭐 잘 구축되어 있는 교통, 뭐 인프라, 뭐 대치동 학원가, 뭐 학군 이런 것들을 충분히 다 장점들을 누리시면서 가정도 점점 같이 뭐 성장해 나가시고, 그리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호재들의 영향으로 집값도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강남권에 집을 한 채 마련해 두시기를 추천을 해 드리는 겁니다. 오늘 역삼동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막 사선 제 영상 보고 막 피드백 해주시고 막 그렇게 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미흡하게나마라도 발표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